어떻게 심을 거야? 이렇게 고랑, 어, 이거 뭐 올라온다, 자기 여기 이거 황기 올라오네.
여기가 원래 작년에 한 개 심었던 밭인데 한 개가 세 개 올라왔어요. 세 개. 뭐하냐?
이거 이렇게 심어야지. 황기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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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니, 하는 것도
아, 볶은 다음에 해야 돼? 어, 그거 황기 아니야, 저거?
올라오네.
그 이쪽만 하라니까.
어이? 야, 여기다 심으면 없겠다. 몇 개 되지도 않았어. 아유.
그니까, 너무 많이 안 파도 돼. 일단 깊숙이 해갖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 나 보는 거야. 깊이가 얼마큼 되나 봐봐. 더 깊이 더. <laughs> 힘이 엄청 세요. 야, 너, 너, 이씨.
이게 이게 산삼이 아니에요. 도라지, 백도라지, 백도라지. 어제 우리 여기 옆 동네 사시는 분이 심어보라고 갖고 왔어요. 이게 슈퍼도라지는 아닌데 완전 슈퍼도라지 같죠.
이 새끼는.
이게 이 년 됐다는데 도라지는 한 군데 오래 심으면 썩어요. 순 막 올라오죠, 이제. 순. 예, 순 막 올라와요. 이제 요럴 때 옮겨 심어서.
아이, 너, 이씨.
푸이씨! 야!
그러면은 몇 개는 마다에다 심어보지.
마다가 없잖아, 지금. 이보다 없어요. 자, 곰뱅이, 곰뱅이.
어, 분뱅인가? 어, 어.
여기 농약을 안 하는 땅이라서 벌레가 많아요. 위치는 알려주면 안 돼. 여기가 어딘지 알려주지 마. 파간다. 이게 흰 민들레도 좋은데 이게 백도라지도 좋은 거야. 이게 물이 물이 안 주면 썩어. 어디지? 어디에요?
<laughs> 참 초보 농사꾼 답습니다.
이게 이 년 된 도라지인데 겁나 커요.
진짜 크다, 그거는. 와.
에이, 장난 아니야.
아니, 이게 어머님네 거보다 더 큰 거 같아.
인삼 심는 건데, 인삼. 근데 이게 올해 올라와서, 올해, 올해? 올해 올라와서 이게 씨가 꽃이 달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씨가 날려요. 그럼 그 주위는 다 도라지밭이 되는 거예요. 굳이 그렇게 많이 안 심어도 돼요. 군데군데 하나씩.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데. 이렇게 심어놓고 또 까먹으면 많은 거야, 또.
표시 좀 해놓으시죠?
도라지 꽃피면 다 알아.
아니, 밟아칠까봐 그러지. 오, 근데 흙은 진짜 좋다. 봐봐. 와, 흙이 산흙이라서.
여기 올라오면 나중에 꽃피면 알아요. 아, 도라지 내가 여기다 심었구나 알아요.
아니, 설마 토끼가 파먹진 않겠지?
토끼 냄새 나는 건 안 먹어.
안 먹어? 어.
여기 땅이 좋아갖고, 어, 뭐야?
뭐야? 어, 깜짝아.
어? 뭐 나왔는데? 이건?
그 뭐야?
몰라.
도라지 아니야? 더덕?
도라지 심으려고 했는데 도라지가 나왔어요.
도라지야?
도라지 심으려고 땅을 파는데 도라지가 나왔어.
줘봐봐.
이거 산도라지.
어, 어.
조그만 거. 도라지 바다 아니야, 여기가? 근데 여기, 여기 이제 도라지 밭. 여긴 아시죠, 여기. 여기는 아예 알려주면 안 되는데. 산삼 심으면 돼. 그죠? 여기. 올해는 아마 산삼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여기, 여기 이 밑으로 해가지고, 요 위로 해가지고 다 산삼씩 뿌렸잖아요, 작년에. 여기가,
잘 크네.
그걸 왜 먹냐?
없지. 왜? 도라지 같은데? 약간 잔대 같기도 해, 잔대. 그지, 잔디.
아무거나 막 뜯어 먹으면 큰일 나요. 확, 확실하게 알고 드셔야 돼요. 아무튼 요 뒤에, 우리 컨테이너 뒤에, 컨테이너 뒤에다 바로 심었죠? 여기다.
삼겹살하고 항정살하고 해갖고 와.
근데 이거를 제가 처음에 오픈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여기 산삼 심은 거는 우리 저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니까 제가 없어도 그냥 와서 한두 뿌리 파가도 제가 용서하겠습니다.
아무, 아무,
대신에 다 파가면 안 돼요. 한두 뿌리만. 우리 컨테이너 바로 뒤에 아시죠? 오셔갖고 제가 없어도 그냥 파가세요. 제가 용서해드리겠습니다. 못 본 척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산삼밭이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그 막 뿌렸죠. 더덕. 더덕씨 겁나 뿌려놨어요. 여기다. 그러니까 작년에도 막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잖아요. 근데 그거를 좀 솎아서 다른 데다 심을 건데, 그것도, 그거는 이제 요 옆으로 다 심을 거니까, 더덕은 한 삼, 사 년, 한 삼 년 이상 돼야 돼요. 그래야 좀 먹을만 하니까, 그때 와서 파가시면 되고.
자, 오늘은, 자, 오늘은 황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황사가 날씨 좋죠? 날씨 끝내줍니다. 근데 약간 썰렁해요. 추워요. 그리고 어저께, 어저께 병아리 이사했는데 조금 약한 애들이 네 마리가 죽었어요. 네 마리가 죽어갖고, 그, 너무 따뜻한 데만 있다가 온 애들이라서 좀 적응을 안, 못한 것 같아. 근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네 마리가 죽었더라고요. 그래갖고 조금 아쉬운데 좀 바짝 해갖고 다시 해야 돼. 저거예요. 이분들은 저거 엠비에스 나는 농부다 촬영 오셨는데 이제 내일까지, 아, 오 일 동안 하는 겁니다. 오 일. 근데 내일까지만 하면 이제 끝입니다. 하고 요거는 한기예요. 한기가 안 올라올 줄 알았더니 한기가 올라왔어. 이 길다란 거 있죠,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이게 순이 올라오는 게 이게 한기 순이에요, 한기. 이게 봐봐요. 그죠? 이게 순이 저번에 작년에, 작년에 심었죠, 이거를. 심었는데 몇 개가 살았어요. 하나, 두 개 살고, 이쪽에도 좀 살고, 그죠?
언니는 식구에 맞춰서 사.
이거
우리 집, 우리 집 식구는, 우리 집 식구는 이십 분이면 아니 다섯 분이면 아니
여기도 올라오는 것 같고, 여기가 제가 한 개 심은데 옆에다가 백도라지를 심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옆으로는 저거예요. 꽃, 꽃을 다 심어놨어요. 근데 올해, 근데 씨를 뿌리면 닭들이 하도 짜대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올라올라나. 그리고 저것도 있어요. 고추뽕, 고추뽕나무. 고추뽕나무를 일곱 개를 심었는데 네 그루가 살았습니다. 네 그루. 고추뽕. 고추뽕. 잘, 잘 크죠? 고추뽕 잘 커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일곱 개 심었는데 네 개가 살았어요. 근데 이 자두나무, 자두나무, 앵두나무 심었는데 잘 자라다가 잘 자랐는데 토끼를 갖다 풀어놨더니 토끼가 하자를 만들어버렸어요. 에이씨. 이게 원래 요만했었거든요. 요만했는데 이만큼 컸는데 제가 토끼를 풀어놔갖고 토끼들이 다 갉아먹어서 지금 나무가 고사 상태예요. 지금 얘도 그렇고 얘는 진짜 많이 컸는데 많이 컸죠. 이 진짜 많이 큰 나름 이 그때 요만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밑에를 지금 토끼들이 다 갉아, 다 갉아먹었어요 지금. 아, 짜증나요. 얘도 지금 그래서 못 살 것 같아. 그리고 앵두나무는 잘 살고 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의 앵두나무. 요거는 앵두나무. 순 막 올라오죠. 순. 순 막 올라옵니다. 얘도, 얘도 많이 있어요. 얘는 오래 달릴 수 있어요, 앵두가. 제가 봤을 때 올해 앵두가 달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봄이다 보니까 두릅도 막 올라옵니다. 두릅나무도 올라올라오고 이제 순이 올라오죠. 봄입니다. 이게 사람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봄을, 오는 봄을 막을 수는 없어요. 파릇하게 다 올라오잖아요, 그죠? 조금만 있으면 이만큼 큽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따, 따먹으면 돼요. 그죠?
두릅, 참두릅. 이따가 저기, 저, 저거 하러 가야 돼. 도라지는 이제 대충 도라지 그 주신 분한테 가서 저 뭐지? 뭐 온나무가 좋은 게 고목나무가 있다 그래갖고 그거 약으로 쓰려고 자르러 가야 돼요. 그래서 가는 김에 벽도라지도 조금 더 얻어오려고요. 너무 조금 얻어왔어. 이따가 저기 이어서 저기 온나무 자르러 가서 제가 한번 더 올릴게요.